오늘은 해가 주어진 연립부등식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이 파트에서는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에 의해서 정답과 오답이 갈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주의하면서 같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문제, 연립부등식의 해가 없을 때 A의 최대값을 구해달래요. 자, 연립이라는 거는 위, 아래 다 부등식의 해를 두 개 다 만족시키는 게 연립부등식의 해잖아. 근데 지금 이거에 해가 없다는 거야. 한마디로 위의 범위랑 아래 범위에 겹치는 부분이 없다는 거겠죠. 자, 우선은 위아래 식을 먼저 정리해서 이제 x가 어떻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게요. 자, 위의 식은 지금 마이너스 사 엑스가 팔 초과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x가 마이너스 이 미만이 되고요. 자, 아래 식은 사 엑스가 이쪽으로, 아, 여기 x도 있으니까 이제 삼 엑스가 되겠죠? 자, 삼 엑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 초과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x가 삼분의 마이너스로 묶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십 초과가 돼. 그러니까 이거를 수직선상에 얘하고 얘를 나타내 봤을 때 겹치는 부분이 없다는 거죠. 자, 수직선을 그리고 우리가 얘는 a가 얼마인지 아직 모르니까 그릴 수 없지만 확실하게 얘는 확실히 그릴 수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 미만을 먼저 그려줘요. 자, 근데 해가 없다고 했으니까 아까처럼 겹치는 부분이 없어야 돼. 자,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십이 만약에 여기 쪽에 있으면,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에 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겹치는 부분이 여기가 해가 생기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해가 없다는 거는. 그러면 얘가 어디 있어야겠어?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죠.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이보다 얘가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면 지금 보다시피 지붕이 두 개 있는 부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해가 없게 돼. 자, 그래서 삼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 초과. 자, 여기까지는 사실 누구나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게 지금 이런 문제의 핵심이야. 자, 만약에 얘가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는 이거를 똑같다고 상상을 그냥 해보는 거야. 그냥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생각을 해버려. 자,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면 마이너스 이 미만이면서 마이너스 이 초과인 수가 있나요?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이보다 큰 수는 존재하지 않죠. 그 말인즉슨 얘가 마이너스 이여도 괜찮다는 거지. 우리는 해가 없는 걸 찾고 있으니까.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여도 돼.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살포시 등호를 붙여주면 되겠죠? 자, 이제 A 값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지금 얘를 좀 정리를 해주자. 자, 양변을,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해줄게요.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십 저쪽으로 넘어가면, 자, A 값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사가 A 이상이 되니까 지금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두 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이랑 삼뿐일 때 k값의 범위를 구해달래요. 지금 우리가 이 식을 다시 정리할 거 없이 x의 범위가 너무 잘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 식을 바로 수직선상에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x가 이 케이 플러스 삼 초과 삼 케이 플러스 오 이하예요. 자, 이거 이상인지 이하인지 초과 미만인지 이런 거 잘 봐야 되죠. 자, 근데 여기에 이, 바, 이, 이 수직선 안에 들어가는 수가 이랑 삼뿐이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케이 플러스 삼은 그림상에서 이보다 왼쪽에 있잖아. 그리고 여기에 이하고 삼만 들어와야 되니까 이 자리에 일이 들어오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은 이 이렇게 바깥쪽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도 여기 들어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사는 이쪽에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수직선상으로 봤을 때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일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케이 플러스 오가 삼하고 사 사이에 있어야 돼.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생각한다고 했죠. 근데 이게 디테일한 부분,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가 핵심이라고 했어요. 자, 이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상상을 하는 거야. 이 케이 플러스 삼이 그냥 일이라고 생각을 해버려. 만약에 얘가 일이라면 우리가 지금 만족하는 상황이 맞는지 보는 거야. 자, 만약에 얘가 일이라면 일 초과. 여기 안에 이하고 삼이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일 초과야. 괜찮죠? 일 초과는 일을 포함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일이어도 괜찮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등호를 붙여줄 수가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이라면 이제 얘가 이걸 가리고 이라고 상상을 하는 거야. 자, 얘가 이면 이 초과니까 이가 포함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이면은 안 되는 거죠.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케이 플러스 삼은 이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이쪽에서도 어때? 자, 삼 케이 플러스 오가 삼이라고 먼저 상상을 하는 거야. 자, 얘가 만약에 삼이야. 자, 그러면은 삼 이하에는 삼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얘는 삼이어도 되는 거지.
얘가 만약에 사라면 여기가 그냥 사라고 생각을 해. 여기가 사야. 그러면 이 안에 들어오는 범위가 이, 삼, 사. 여기 이 하니까 사까지 포함되잖아. 사는 근데 아까 들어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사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여기 등호가 있으면 안 되고요. 자, 이제 다 됐죠? 이제 K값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양변에서 삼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이쪽에서도 양변에서 오를 먼저 빼고 삼으로 나눠줄게요. 자, 지금 얘하고 얘를 둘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 지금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연립해주자. 연립할 때는 수직선을 그려서 그냥 겹치는 부분을 찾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왼쪽에 있는 거 먼저 수직선상에 그려보면 마이너스 일 이상, 마이너스 이분의 일 미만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요. 이쪽에 있는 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상이니까 얘랑 얘 이제 중간에 이렇게 있겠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상, 마이너스 삼분의 일 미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얘보다 살짝 오른쪽에 있겠지? 이렇게. 그래서 둘 다 만족시키는 범위는 요 부분이 되겠지? 자, 따라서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상, 마이너스 이분의 일 미만이 되겠죠? 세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다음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두 개래요. 그랬을 때 이제 K값을 구해주는 문제인데, 지금 우리가 이 전 문제랑 달리 x가 좌변에도 있고 우변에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등식을 다시 새롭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거 에이비씨 꼴의 부등식이죠. 자, 에이비씨 꼴의 연립 부등식에서는 반드시 순서를 지켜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풀어줘야 되죠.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다. 그러니까 얘를 먼저 이런 꼴로 정리를 해줘 보자. 자, 지금 이 엑스 플러스 칠이 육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지금 얘를 먼저 첫 번째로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두 번째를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첫 번째 먼저 정리한 거를 여기에다가 써주면 지금 마이너스 사 엑스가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팔 이하니까 x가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이 이상 이렇게 되고요. 네, 두 번째 거 정리해주면 지금 삼 엑스가 이쪽으로 넘기면 k 플러스 일 미만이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한 거 가지고 보자. 자, 수직선상에 그려줄게. 자, x가 이 이상은 확실하게 그릴 수 있으니까 확실한 거를 먼저 그리라고 했어.
자, 근데 지금 봐봐. 여기에 딱 두 개만 들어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일단 이쪽에 있으면 안 되지. 그럼 해가 없으니까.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 그럼 여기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이쪽에 이렇게 삼분의 k 플러스 일 미만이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딱 두 개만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얘가 이 초과가 아닌 이 이상이니까 이는 반드시 해로 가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이하고 삼 이렇게 두 개만 와야 되겠지. 여기에 사가 오게 되면 해가 세 개가 되니까 안 되겠죠. 그러니까 사, 사는 이쪽에 바깥쪽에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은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삼하고 사 사이에 이렇게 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했어. 수직선만 그릴 수 있으면. 자, 그래서 따라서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삼하고 사 사이에 있는데 이제 상상을 해봐야 된다고 했죠? 자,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만약에 삼이라면 얘 그냥 아예 삼이라고 생각을 해버려. 그럼 이 이상 삼 미만이잖아. 이 이상 삼 미만의 수는 이 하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만족시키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반드시 삼보다는 커야 된다. 삼보다는 반드시 커야 되고요. 얘가 이제 또 사라고 상상을 해보는 거야. 얘가 사야. 그러면은 얘가 사면은 이 이상 사 미만인 수가 이하고 삼 두 개가 되죠. 그러니까 얘는 사여도 되는 거지. 사여도 되니까 여기에 이렇게 붙여줘야 되겠죠? 자, 이제 양변을 삼으로 나눠서 정리를 해보자. 자, 그러면 k 플러스 일이 구 초과 십이 이하이기 때문에 양변에서 일을 빼주면 k는 팔 초과 십일 이하가 되죠. 자, 이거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합이니까 이거 만족시키는 자연수가 구, 십, 십일이 되겠죠? 자, 따라서 구, 십, 십일을 더해주게 되면 이십에다가 십 더하니까 삼십이 정답이 되겠죠?